퍼센트, 사 퍼센트, 오 퍼센트, 육 퍼센트 차이가 나면 어떻게 할까요? 확률을 제가 구해달라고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에게 물어봤습니다. 그 에이아이가 정답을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본투표와 사전투표, 그러니까 오천 명, 오천 명에서 경우입니다. 에이아이가 뭐라 했냐면 오 퍼센트 차이 날 확률이 영 점 영영영영영삼, 영이 일곱, 영이 일곱 개 붙은 삼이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영 점 그렇게 해서 오 퍼센트 차이가 나면 소수점으로 영, 영이 일곱 개 붙고, 이런 경우에는 수사, 조사를 하라고 에이아이가 문자로 답을 얘기했습니다.
에이아이가 수사합니다.
에이아이가 수사하라고 직접 글로 표현을 했습니다. 글로. 그 다음에 육 퍼센트 차이가 날 때는 에이아이도 계산을 못해가지고 확률이 제로라고 얘기했습니다. 제로.